Still Crazy! 예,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제로지 보컬을 맡고 있는 김영삼입니다.
예, 저는 지하드의 뭐 말이 필요 없죠. 예, 보컬 김성훈입니다.
네, 어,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밴드 피해의식의 기타 손경호입니다.
<laughs> 예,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자, 올 이천십사 년 한 해 동안 가장 핫했던 공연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예, 역시 뭐 Still Crazy겠죠?
아, 뭐
예, Still Crazy.
붙어 있네요, 뒤에.
예, 예. 음, 삼월, 이월, 구월 그리고 이제, 아, 다가오는 십이월 이십일, 이십일 이틀 동안 또 이제 벌어지는데, 아, 요번에 특별히, 아, 락좀볼래 Fest로 다시 돌아옵니다. 예, 마지막 final round니까
총결산.
올해 마지막. 네.
총결산하는 가장 멋진 공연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 그동안에 이제 출연해줬던 우리 그 뮤지션들이 자신들이 소장하고 있는 가장 아낀다고 하는 물건들을, 음, 하나씩 지금 내놨어요.
음. 아, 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요거를, 오늘은 요거를 이제 하나하나 일일이 우리가 소개해주는, 예, 그런, 예, 뭐, 별 더러운 것도 많고, 뭐, 하여간에, <laughs> 예, 뭐, 이상한 애, 참 애들이 이상한 것 같아.
내놓을만 하네요. 예. 네, 내놓을만 하네요. 예.
정상이 없어. 어, 음, 음.
메탈입니다. 예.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 텐데, 아, 뭐, 하나씩 보여주시죠.
네. 자, 먼저 뭐 꺼내볼게요.
예, 뭐, 예, 뭐 하나, 이제,
예. 제 지하대. 아, 이거는 네, 먼저 이 어떤 거죠, 이게?
예. 그거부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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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게 참 원래 그 음악 하시는 분들이 씨디 주는 거 정말 가장 흔한 일이죠.
아, 그렇죠.
예, 뭐 이거 근데
뭐.
이거 깨져 깨져 있는데?
예.
<laughs> 심지어 깨져 있어.
이거는 교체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게 아니 없을 거예요.
아, 네.
<laughs> 아이, 부끄럽습니다.
아, 깍대기만,
예.
아, 깍대기만, 예.
깍대기만 갈면 되지 뭐. 음.
우리 팀, 예, 우리 팀이 내놓은 거예요. 근데 이거 뭐, 예, 보니까 아, 그래도 팀들은 모비딕도 같이 했고, 어, 미르도 예전에 같이 했었고, 활밴드들, 뭐, 어.
<laughs> 예, 이게 지금 무슨 뭐 compilation 같은데 이게 이름이 뭐죠?
예, 하드 앤 헤비라고, 예, 글씨 못 알아보겠었네요.
하, Hard and Heavy. 예, 예.
이거 보시면, 예, 예.
이것도 아주 희귀 앨범. 예, 좀 더, 음,
지하드도 참여했는데 이거 일집 나오, 저 없을 때 한 거라서, 예, 가져가세요.
음, 별 가치는 없겠네.
예, 가져가세요.
<laughs>
다음 거 또
그
예.
지하대죠. 예.
다음 게 제가, 제가,
제가 못 만지겠어요.
아, 이건 좀, 예.
야, 이거, 이거, 이거 좀 해드려야 되나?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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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걸 이쪽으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너무한 것 같아요. 예.
인천 아시안 게임 요번에 굉장히 핫했죠. 예, 경기가, 예, 덜 됐다는 말씀과 함께, 예.
아, 예. 뭐, 별의별 사건이 많았던, 예, 좀, 예, 뭐, 문제 많았던, 예.
저희 지하드의 드럼 치는 이남수 친구가 여기서 이제 활동을 했어요.
활동을, 아, 자원봉사, 예, 통역으로.
예, 자원봉, 아니, 돈 많이 받았어요. 자원봉사 아닙니다. <laughs> 예, 일, 일했는데, 예, 근데 이게 이렇게만 보시면 뭔지 잘 모르시잖아요.
<laughs> 예, 예.
이게 보면 콘돔입니다. 예. 아시안 이게 기념 콘돔이에요.
아, 아,
아, 가서
예.
아,
콘돔을 갖고 오셨네요. 그 돈, 돈 대신
예, 예.
어,
콘돔을 갖고 오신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몇만 개 나갔다니까.
음,
어,
예. 굉장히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어, 행사 동안 또, 어,
네.
그분들이. 그렇죠?
나라에서 그, 이런 것까지 다 챙겨야 되는가, 그죠?
예. 예.
아, 좋은 것 같은데요, 저는.
어, 음, 음.
예, 콘돔 챙겨주고. 예.
제가 뭐 듣기에는 이게 초도 물량이고 이게 모자라서 또 찍었다고. 예.
아, 예, 참, 별, 별 일이 참 많습니다.
예.
예.
네.
아, 들어, 좀, 옆으로 좀 치워봐야죠.
예, 보시면
아, 아, 이거 저,
<laughs> 어우.
어, 어, 예, 여기 아니 아니야 이거 내려.
저 주세요. 예.
예.
<laughs> 여기 보시면 이게 유통기한이 있어요. 예, 유통기한이 있는데 이게 이천십칠 년 오월까지 쓰셔야 돼요. 그 뒤에 쓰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 장담할 수가 없는 아주 귀한 제품입니다.
음.
이거 예, 많이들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예, 그리고 다음 물건, 예, 소개해 주겠습니다. 예. 뭐,
그 다음에 Remnants of Fallen, 예, of the Fallen이구나. 예, the가 동관사가 빠졌어요. Remnants of the Fallen이 씨디. 예, 아까도 얘기했죠. 예, 씨디. 이거는 새 씨디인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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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닐이 이렇게 있어서 사인도 안 돼 있는 씨디예요. 예, <laughs> 좋은 거란 얘기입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예, 씨디 한 장 했나? 아, 한 장 했구나.
아, 이거, 예.
어.
아, 그리고 또 여기 저 보니까 피크가, 음, 예, 잘, 음, 예.
다들 씨디가 귀한 모양입니다. 한 장, 두 장씩 내놓네요. 예.
어, 속 시원하게 한 다섯 장씩 이렇게 주면 안 되나, 예.
<laughs> 음, 음, 많이 남았다는 거 걸리면 안 되니까.
예. <laughs> 그리고 여기 자기네 그 팀 로고가, 아, 밖에 있는 피크, 예.
예. 아, 이건 좋다.
예, 요거는, 요거는 굉장히 기념 할, 할 만하겠네요.
예, 예, 예.
그죠?
기타 잘 치면 좋겠다.
예. 음.
예.
예, 렘넌트 폴, 렘넌트 오브 더 폴른이랑 전혀 상관없는, 예, 키스, 카니발 콥스, 뭐, 롤링스톤즈.
음. 어.
예, 이런, 예.
이걸 더 좋아할 수도 있어요,
음, 아,
아,
누군가는.
그런가? 아,
<laughs> 예, 이거, 예, 예.
<laughs> 아, 그렇, 그걸, 예.
키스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음, 음, 음.
예.
키스 좋죠.
이것도 이렇게, 예, 이거 고이 놓겠습니다.
네. 아, 또 치어스도.
자,
렘넌트
음,
티셔츠,
오브 폴른 치어스.
티셔츠. 예, 티셔츠.
예.
아, 그래도 종류가 다양하네요, 렘넌트는.
네.
예.
물고기 있는 치어스. 네.
예.
싫은 물고기.
근데 이게 지금, 어, 단 한 장 남은, 단 한 장 남은 티라고
음.
어,
하는데, 뭐 확인된 바는 없고, 예.
음.
또
음.
어, 네.
집에 뭐 몇 장씩 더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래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라지야, 라지.
아유.
예.
음. 아, 라지 제일 많이 입죠.
근데 이거는, 음, 아, 그런가요?
음. 한국에서 만들었네요, 이거. 예, Made in Korea.
아, Made in Korea.
예, 중국제 아닙니다.
예. 예.
예.
굉장히, 예. 예.
됐어? 예.
네, 이거는 뭐.
음.
예. 아유, 뭐. 좋은 거 언젠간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이건 굉장히 좀, 그, 일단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뭔지 이렇게 비닐에 쌓여 있는데, 자, 잠깐만요.
야. 예.
아, 네.
그거예요?
어, 자,
먼저, 예, 먼저 뭐.
음.
예. 꺼, 꺼내봐.
아니야, 이거 본인, 아, <laughs> 이, 이거 입던 거면 어떡해?
아, 꺼내봐봐. <laughs>
아, 야, 이거 뭐야? 아, 나 이거 설명 좀, 이거 이 팀에서 한 것 같은데,
야, 이게 뭐야. 아, 진짜.
아,
예. 이런 팀입니다.
예, 이게 피해의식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예. 예.
냄새 한번.
아, 아, 어, 어.
아, 아니, 하지 마, 아니, 하지 마, 예, 하지 마. 예.
어, 야.
저희 그 밴드 활동할 때 항상 저희가 이제 앞에다가 설치해 놓고 하는 그런 팬티예요.
아.
티팬티인데 저희가 이제 회수를 하는 거죠.
아,
사실 이제 여성 팬들이 이제 이렇게 벗어가지고 던지는 거를 모아가지고 그 중에
음.
오.
하나 이제 가장 이쁜 거.
아, 이게 진짜 사실입니까, 그게?
예. 아, 사실 검증된 바는 없습니다.
야.
예. 예.
어.
하지만은 저희가 항상 또 사이 아,
이거는 같은 날
아, 아우,
아, 근데
공연하잖아요, 저희.
민망해서 눈을 못, 눈을 못 뜨겠네.
레이스가 되게 좋아요. 질이
어.
음.
냄새도 향도 뭐 나쁘지 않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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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예. 취향 괜찮으신 분 남자분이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됩니다.
취향이
아니, 이게, 잠깐만, 이게 새 팬, 새 거가 아니라 입던 거라는 건가요?
예. 아, 야, 이런 게, 어유, 아니, 그러지 마.
예? 아, 그럼요.
입던 거라는 거예요?
있던 거죠.
음.
예. 예.
어이구야, 잠깐만, 예. 자, 예.
이것도 이렇게.
예.
자, 이렇게 잘, 예.
주인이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laughs> 자, 그 다음에, 아, 김바다 씨가 뭘 하나 주셨네. 이게 뭐지? 음, 그게 아마 이, 이거, 이건 것 같은데.
예.
그죠? 예.
예. 그래도 스타니까.
자, 이거, 이거 한번 쭉 한번 펼쳐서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
사이즈 티셔츠입니다. 그쵸?
예, 그렇죠.
예.
예, 티셔츠.
개인 소장용이라 그러네요. 사인이 어디 있다는데, 예.
예, 사인이 담긴, 사인이 어디 있다는 거. 아, 밑에 있구나. 예.
오, 와.
본인이 소장하시는데 본인이 김바다.
음, 이게 누구 사인이야, 이게? 김바다?
이거는 군대에서 주기하는 것처럼 그
어, 어,
그러니까 아,
한 것 같네요. 예, 자기
예.
본인이 소장했는데 본인이 사인을 하신다.
거 본인 거라고. 어. 자기 거 잊어버릴까봐 주기,
어, 아,
아, 잃어버릴까봐.
군대에서 주기하는 것처럼.
아, 아.
예, 예, 그러네요.
예, 뭐, 그냥 후실구리한 게 뭐.
예. 아, 아유,
<laughs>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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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던 건가요?
사십오 번.
왜 이렇게?
있, 있던 티인 것 같아.
음.
음,
근데 이런 걸 또 좋아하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렇죠. 예.
여성분들은. 예, 예.
음. 빨았네요. 예, 빨았어요.
음. 난 내, 확실해?
괜찮아요. 예, 빨았어. 예.
음, 확인된 바야?
티존 했어요. 아유, 상표 얘기해도 되나요?
<laughs> 상표.
공식 방송 아니니까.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음, 메서드.
예. 메소드. 예.
예, 메서드.
어, 티셔츠 오늘
예. 티,
아,
많네요.
아, 티셔츠.
자, 말은 전부 다 뭐 한 장씩
음.
말 한 장. 예.
남은 거라고. 예. 이것도 한 장 남은 공식 티셔츠.
어,
음, 곤 티셔츠.
예.
메타 메타 밴드 메타 그 메탈 밴드들과 다르게 흰색 티셔츠네요.
음.
흰색, 아, 예,
흰색 티셔츠. 예.
이건 많이 빨았는데?
흰색. 음.
네, 많이 봐요.
잠깐만.
아니 이게 이거는 직접
<laughs> 이거.
자, 약간 누,
어.
만든 것 같은데요, 이거.
누리끼리 해. 뭐, 뭐가 많이 묻었어.
아니 직접 직접 만든 건데 이거 이렇게 프레스
어.
이거, 어.
해가지고.
아, 뒤에는 이제 마크가 있고, 예.
어.
근데 요 앞에, 앞에 로고는 이거, 예, 생소하네.
아, 뭐 짜장면 같은 거 묻은 것 같은데.
음. <laughs> 예, 어쨌든 뭐 한 장 남은 티라고 하니까, 예, 받아가시는 분 기쁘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아, 좋아요.
예.
포장도 좀 하시죠.
음.
예.
아, 그다음에 가시, 가시, 예.
아, 이거는, 예.
어우, 네.
음, 음.
야, 이 세다.
세다. 음. 가시는 저 프레디 머큐리 추모 콘서트 더블 브이에이치에스 비디오.
어,
브이에이치에스 가깝네.
예, 이거 잠깐만. 어, 그래서 요거를 잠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브이에이치에스를 어,
요즘 세대들 모르는 거.
예.
아이고야.
이야, 근데 이게 앞면이 안, 안 돼 있고 뒷면으로 돼 있어.
어.
어.
근데 이게 우리가 이걸 한번 얘기를 해야 돼요. 이게 정말
음.
아, 다른 거 나올 수 있구나.
정말 어 그러니까 이게 프레디 머큐리의 진짜 비디오인지 아닌지는 확인해 봐야 되죠.
화면 바뀌면서. 어.
딴 비디오, 그러니까 프레디 프레디 머큐리가 나오는데
딴 비디오일 수도 있어.
어.
다른 비디오 그 안에 예, 뭐 그냥 네.
중간에 갑자기 막 치지직 하면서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누군가는 또 그걸
음.
음,
기대하는 분, 예.
그런 아주 기-, 기대가 될 수 있는, 네, 이건 뭐 브이에이치에스 플레이어가 아직 남아 계신 분들은, 음.
그걸 원하시는 분도 계시겠어요. 예. 설마 프레디 머큐리가, 응?
어, 네, 뭐.
아.
<laughs> 예.
<laughs> 자, 아, 이것도 뭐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 예.
예. 좋습니다.
어쨌든 받아가시는 분은 끝까지 한번 보시고 다른 그림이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을 한번 해주시게.
예. 어쨌든 프레디 머큐리의 비디오라고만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 다음에, 음, 원. 원은, 아, 요거,
와, 이거는 정말 예.
이건, 이건 귀하, 이건 귀하다.
아, 딱 와서 이렇게
어, 요거는 좀 괜찮네.
어, 어,
저한테 딱 안길 것 같은데 이게.
아, 근데 너, 너한테
아,
이거는
어울리긴 어울린다, 야.
예, 딱 어울리는 건데.
출연자들이 탐내겠다. 예, 나도 여기 모자에 깃털 하나 꽂고 싶거든.
이야, 이건 뭐, 예, 이게 이제 기타를 매는 스트랩이에요.
예.
예, 스트랩인데 이제 이게 수제로 누군가가 만들어서 이제 그 팬이 선물했던 건데, 예,
어. 음. 어, 그래요?
와,
이거를, 이거를 내놓으면은 그 팬은 가슴이 아프겠죠.
그 팬은 정말 예.
예, 그 참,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참.
아이고야.
예, 근데 뭐 같이 이렇게, 이렇게 공유하는 것도 좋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어, 예, 그렇죠. 예, 예.
예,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예.
아 정말 예, 이게 샘이 나네요, 저도.
자, 한번 이렇게 한번, 한번 둘러봐봐.
아,
어우, 야.
어, 야, 럭셔리해.
<laughs> 야, 그냥 코디가,
어,
기타 반대로 반대로 앉아야죠.
코디가 바로 이제,
이렇게 기타니까 예, 반대로.
어, 괜찮아?
음, 코디가 반, 음, 완성이 되는데.
<laughs>
예, 예. 아, 좋습니다.
<laughs> 예, 뭐, 여러모로 사용이 되겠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자, 나티. 음, 나티는, 아, 신보 앨범하고, 네, 씨디, 예, 예.
또 나왔습니다. 예, 아주 흔한, 예, 자기네 씨디. 예, 아, 이거 뭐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사인돼 있거든요.
아, 사인돼 있습니다.
어,
예, 사인.
예, 예, 예.
자기네 공식 머천을 그냥, 음, 음, 음,
공들여 사인하신 것 같네요, 정말. 예, 공들여서.
예, 아유, 뭐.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색깔도, 예,
예, 그런 것 같아. 음,
어,
다르게, 예, 신경 썼어요.
음, 색깔도, 어, 막, 신경 썼어. 여긴 잘 보이 까만색, 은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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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신경 쓴 거야.
예.
확실해. 음.
다른 씨디보단 정성이 좀 있어요.
자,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티셔츠. 예, 나티 티셔츠가 또 이게 아주 이뻐요.
로고가 이쁘고 색깔이 괜찮아.
예, 음, 로고가 그, 로고가 여러분 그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랙신드롬 티셔츠를 그 디자인한, 예, 일명 그 호가 입은 호가 쇳대야, 쇳대.
예. 예. 예.
음,
쇠로 만든 때 <laughs> 쇳대 우정훈 씨께서, 예, 또 나티의 또 이 티셔츠도 디자인하셨어요.
음. 예. 음.
그래서 상당히 디자인이 우수한, 예, 그런 티입니다. 예.
야, 이 뒤에 디테일 보세요.
예.
예.
이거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 거야?
좀 커 보이는데?
백.
이건 좀 큰,
이거,
음, 백짜리.
음, 백, 백 사이즈.
어, 어.
예, 뭐, 웬만한 건장한 남성이면 다 입겠어요.
예.
예.
다 백이죠?